오늘은 창세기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을 통해서 목적에 충실한 삶, 이런 삶을 사모하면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은 <clears throat> 이 팥죽을 통해서 형에게 장자권을 달라 해서 이 팥죽을 통해서 장자권을 빼앗았고, 아버지가 사냥해서 별미를 만들어 오면 이제 축복해 주겠다고 하는 이 축복의 말을 어머니가 듣고 이제 형이 사냥하러 가는 사이에 키우던 이 염소를 잡게 해가지고 그것으로 이제 남편에게 별미를 만들고, 야곱이 나는 형하고 틀려가지고 나는 매끈매끈하지만 형은 털이 많아가지고 이 털없는 나를 보고서 이제 이, 이 에서가 아닌 줄 알고 속인 줄 알면은 축복은 고사하고 저주할까 두렵습니다 했을 때 어머니 리브가는 그 저주는 내게 돌리라 하면서 이제 이 서둘러 가지고 야곱을 축복할 수 있도록 그래서 별미를 만들고 염소털로 손목과 목에 딱 이, 이, 이 붙여가지고 이 아버지가 만져도 어, 털이 많은 것처럼 이렇게 꾸미게 했습니다. 이 당시 이삭이 눈이 어두워져 가지고 분간을 못하는, 알아보지를 못했는데 어, 목소리는 꼭 야곱 같은데 만져보니까 아, 이 에서인 거 틀림없네 하면서 이 에서에게 줄 축복권을 야곱에게 하게 됩니다. 근데 왜 어머니는 사사건건 이렇게 야곱을 도왔는가? 그가 임신했을 때 이제 이 쌍태였는데 이 쌍둥이가 네 태중에 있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누가 더 크게 된다는 말이에요? 동생이. 동생이 크게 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리브가는 하나님 주신 말씀을 늘 기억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 동생이 더 크도록 이렇게 이, 이 배후에서 도왔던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제 축복권까지 빼앗기니까 에서가 화가 나가지고 아버지가 고갈 때가 가까웠는데 죽기만 해봐라, 동생 너도 죽인다. 이제 이렇게 아주 이를 갈고 있는 것을 어머니가 알고 얼른 피난을 시킵니다. 근데 아버지한테 일러 바치면 아버지 입에서 또 축복의 말이 아닌 저주가 나와버리면 가문 전체가 위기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리브가는 지혜롭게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는 이 에서의 부인, 그 며느리 헷사람의 딸들을 우리 며느리로 삼았는데 재미가 하나도 없다.
다시 말해서 뭐 일을 잘 못한다든지 외모가 뛰어나지 않다든지 그런 의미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와 한 집에서 산다는 것은 믿음 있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엄청 힘들게 하는 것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는 이 헷사람의 아내로는 이 기뻐할 수가 없고 힘든데 야곱까지도 또 헷사람의 딸과 결혼한다면은 이 힘들 걸 어떻게 이겨내겠느냐 하면서 이제 이 자기 오라비 집에 보내서, 외조부 집에 보내서 이제 라반의 딸들 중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와 짝을 맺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설득을 해가지고 아버지의 축복을 받으면서 이제 신부감을 구하러 떠나보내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장자권도 차지했고 아버지의 축복권까지 다 받아냈으면 막 승승장구하고 뭐든지 잘 풀려야 되는데 <clears throat> 한동안 야곱에게는 이런 것은 약속으로만 주어지고 말로만 주어졌지 실질적으로 자기에게 다가오는 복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죽이겠다고 형이 이제 이 전략을 짤 만큼, 또 외삼촌 집에 가서 엄청 고생할 만큼 고난의 연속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받아낸 상태에서 현실적으로 어렵고 고난이 있다고 해서 낙심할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원하는 시간대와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분명하게 더 좋은 때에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으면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불편하고 힘들고 고난이 와도 끝까지 약속대로 이루어지기를 사모하면서 기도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내야 참 믿음의 모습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어머니는 형의 노가 풀리면 너 불러서 돌아오게 해주겠다. 그러니 잠깐만 가 있어라. 이렇게 하면서 보냈는데 그 잠깐이 몇 년이었습니까? 이십 년이요. 잠깐이 이십 년 보내버렸습니다. 잠깐 머물다가 와가지고 새 출발하려고 했는데 그 이십 년이 훌쩍 지나갈 때까지 집에 오지를 못했습니다. 물론 다행히 아버지 이삭도 곡할 때가 가까웠다고 했는데 야곱이 돌아올 때까지 살아 있었고요. 그런데 잠깐 다른 것 좀 하다가 그 다음부터 열심히 하나님 일해야지 하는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도 올 수 있습니다.
주님이 기뻐하는 일이 아닌 잠깐만 한눈 팔다가, 잠깐만 다른 일 열심히 하다가, 잠깐만 사업하다가 나중에 내가 몇 갑절로 하나님 일해야지 하는데 그 잠깐이 야곱처럼 이십 년이 돼버릴 수도 있고 평생을 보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주님을 멀리하고 잠깐만 다른 길을 가려고 하는 이 마음 자체를 이제 생각나지 않도록, 내 안에 중심에서 살아나지 않도록 물리쳐버리고, 내가 큰 뜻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주님의 도우심으로 주님 일하면서 그 일을 진행해야지, 주님 일을 포기하면서까지 그 일에 내가 이 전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지 않는다, 복을 주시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철저히 하나님 일하려고 해야지 잠깐만 하고 물러서는 자가 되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큰 꿈을 접어두고 어, 잠깐만 이것 해야지, 잠깐만 시골 살아야지 했다가 평생을 그 직업으로 시골에서 사는 경우도 아마 어떤 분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주님의 일도 잠깐만 앞장서서 일하는 것 보류하고 내가 해결해야 할 일, 또 해내야 할 일, 이거 해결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교회 일 내가 다 하리라 하고 잠깐 물러선 그 잠깐이 젊음의 때를 다 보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제 마음 먹어갖고 이제 해야지 하는데 몸이 안 따라주고 돈 이제 새롭게 벌 만한 상황도 안 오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했어야 되는데 하고 후회만 남게 돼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주의 일할 기회는 다음으로 미루어서는 안 된다. 세월이 기다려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유 있게 그 일 하도록 건강이 따라주는 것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이 잠깐으로 미뤄버리지 아니하고 단호하게 하나님 일하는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그 잠깐의 딴 마음을 품어본 적 없습니까? 잠깐만 딴 일 해보고 주의 일 소홀히 하고 예배 소홀히 하고 내가 잠깐만 다른 일 해놓고 내가 주의 일 하리라 하다가 보니까 이미 내가 돌아왔을 때는 다른 사람이 다 중심에서 하고 있어가지고 어디 낄 자리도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잠깐 접어두고 다른 일 해내고 하리라 하는 자세는 결코 주님이 기뻐하는 자세가 아님을 알고 힘들어도 이 지금 힘을 내서 중심에서 주님 모시고 주의 일을 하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래도 야곱은 어디로 가든지 자기와 함께 해주시겠다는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해주신 약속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물론 돌아오자마자 약속대로 이제 서운한 대로 갚은 것은 아니지만 늘 힘들 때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셨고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끊임없이 고백할 만큼 하나님은 이제 야곱과 여전히 함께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돌아올 때까지라고 말씀하셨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언제까지 함께해 주겠다고 약속했습니까? 세상 끝날까지. 세상 끝날까지 주님이 우리와 함께해 주신다고 하는 그 약속을 꼭 붙잡아야 됩니다. 주님과 내가 이렇게 이, 이 기쁘게 잘 믿는 것도 아니고 주님이 내가 기도하면 금방 응답해 주셨는지도 잘 모르겠고 한다고 해서 끝까지 함께해 주시겠다고 하는 것이 이제 없어진 약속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될 것이고, 주님은 자기를 믿는 자들에게 말, 약속하신 그 말씀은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잘 믿어도 세상 끝날까지 함께해 주시고 믿음이 조금 약해질 때도 주님은 세상 끝날까지 저와 여러분과 함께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 체면이 있지 하면서 내가 주님 일을 잘 못했는데 이런 것까지 달라고는 못해 하고 물러서는 자가 아니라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항상 주님을 찾고 주님과 동행하는 이 믿음의 자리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외삼촌 집에 야곱이 가서 한 달 정도 거주했을 때에 외삼촌이 이제 이 품삯을 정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너 내 조카지만 어떻게 그냥 지내라고 하겠느냐 하면서 이제 내 일만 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품삯을 정해라. 자기가 정해갖고 내가 이것 주겠다 해도 될 텐데 야곱에게 품삯을 정하라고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잠시 동안 어디에서 일을 한다고 했을 때 품삯을 정하라고 하면 뭐부터 계산하렵니까? 하루에 일당 얼마 치고 혹은 한 달에 얼마 계산해 가지고 이 정도는 받아야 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아마 계산해 가지고 말할 것입니다. 요즘 회사에서도 스카우트 할 때에는 연봉 얼마를 원하십니까? 이런 회사들도 있어요. 본인들이 정해가지고 월급 정해가지고 주는 것이 아니고 이제 본인한테 직접 어느 정도 선에서 어 주면 이제 합당하겠는가, 본인한테 어느 정도 선을 원하는지를 물어보기도 합니다. 꼭 그대로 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선 이야기하면 그 범위 내에서 주든지 혹은 이제 언제 이후로부터는 채워주겠는데 당분간은 조금 적게 준다 한다든지 이제 거기에서 연봉 협상을 하고 그리고 취직을 하는 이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이 품삯을 양으로 할까 소로 할까 돈으로 할까 이런 거 계산한 것이 아니라 외삼촌이 전혀 생각지도 못한 작은 딸 라헬을 주시면 제가 칠 년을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 달을 딱 지켜보았을 뿐이지만 이제 한 달 지켜보고 나서 야곱에게 딸을 주어도 될지 또 일을 시켜도 될지 이 정도는 분별할 수 있기 때문에 야곱이 그 한 달 동안 외삼촌 마음에 쏙 들 정도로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한 이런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잠시 잠깐이라 할지라도 한두 가지 일 해보고 또 한두 번의 일을 해봐도 일을 잘하겠다 못하겠다 이제 익숙하게 사람을 많이 써본 사람 눈에는 금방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잠시 머물고 또 잠시 일하는 기회가 주어졌다 할지라도 대충 일해버리면은 아, 저분은 성품은 좋은 것 같은데 일은 못하더라 이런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의 일일지라도 잠시의 일일지라도 주어진 일에 있어서는 뒷손이 안 가게 하더라. 이렇게 딱 철저하게 감당해버리는 이런 자세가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그랬을 때에 더 중요한 일도 큰 일도 맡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됩니다. 적어도 나중에 보면 라반의 그 욕심이 야곱을 능가할 정도로 누가 더 욕심이 있느냐, 또 자기 것을 충실히 지키려고 하느냐, 이런 것에 꾀가 아주 서로 그냥 누를 만큼 이제 앞서거니 뒤서거니 할 만큼인데, 그 눈에도 한 달 지켜본 야곱이 마음에 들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에게 이제 좋다고 허락을 하고 이렇게 딸을 주기로 하면서 칠 년 동안 일을 시키게 됩니다. 왜 야곱은 돈을 요구하지 않고 또 어떤 물질로 이 짐승으로 가축으로 정하지 아니하고 작은 딸을 위해서 일, 이 년도 아닌 칠 년 동안 봉사한다고 했겠는가? 이것은 그가 여기에 온 목적 때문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가, 특히 부모가 이곳으로 보내면서 부탁한 것은 라반의 딸들 중에서 네 신부감을 구해와라.
이것이 유일한 목적이었습니다. 돈 벌어오라고 보낸 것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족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딸을 아내로 맞이해서 와라. 이거 하나 부탁받고 왔기 때문에 그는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돈을 요구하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에 들었던 라헬을 위해서 내가 칠 년 봉사하겠습니다. 아마 일, 이 년 한다고 했으면 거절할 수도 있는데 칠 년이나 한다고 하니까 이제 마음에 완전히 안 든 사람 아니라면은 그래 해봐라 이렇게 할 만할 것입니다. 그런 이렇게 온 목적대로 열심히 일하고 수고의 땀을 흘려서 이렇게 기어이 부인으로 맞이하는 데까지 중단하지 않는 이런 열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 혹은 우리나라 사람에게 물어보았다면은 어쩌면 돈을 요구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내가 돈을 탁 벌어서 기반도 잡고 내가 그 기간 동안에 저 딸을 기어이 내 사람으로 만들 것이다 해가지고 이제 눈에 들게 행동해가지고 둘 다 목적을 이루고 싶어하는 이런 모습으로 이제 이 품삯을 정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예, 야곱은 아주 단순하게 머리 굴리지 아니하고 이것저것 따지지 아니하고 부모가 보낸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 한 가지 목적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겠습니다. 단순하게 계산하고 단순하게 이렇게 약속을 해가지고 그 일을 성취하게 됩니다. 때로 하나님 앞에서는 이렇게 단순한 사람들이 쓰임받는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계산하고 재고 내가 하면, 하면은 어떤 불이익이 올 것인지 얼마나 고생할 것인지 따지면서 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도 따져서 복을 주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단순하게 주님 일이다 싶으면은 제가 헌신하겠습니다 하면 감당 못할 것 같은 일까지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셔서 감당하게 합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쳤을 때도 이것저것을 재면서 따졌으면 자기는 군인도 아니고 싸우러 온 것도 아니고 심부름 왔기 때문에 나 심부름 다 했으니 갈랍니다 하고 갈 수도 있습니다. 누가 욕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할례 없는 자가 할례 받은 하나님의 백성을 모독한다 했을 때 제가 가서 싸우겠습니다. 단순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욕한다고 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한다고 하는 것 때문에 제가 가서 싸우겠습니다. 단순하게 나아갔을 때 하나님은 능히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도록 평소에 물매를 양치면서 끊임없이 던졌던 그 기술을 가지고 골리앗을 물리치게 해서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로 등장할 수 있도록, 알려질 수 있도록 이렇게 사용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주님의 일을 하는데 단순하게 이렇게 헌신하는 자리가 되어져야지, 나이 계산하고 건강 계산하고 내가 내 할 일이 얼마나 이제 있겠는가 이런 것 이것저것 따져가지고 할까 말까 결정하는 자가 아닌, 할 수 있겠다 싶으면, 주님이 기뻐하시겠다 싶으면 제가 나이 들었어도 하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단순하게 결정할 수 있는 이런 우리 믿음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이 땅에 하나님이 보내신 목적, 그 목적만을 이루기 위해서 그의 일생을 헌신하고 생명을 바친 분이십니다. 주님의 능력으로는 이스라엘을 능히 회복하고도 남을 만한 능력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인간 나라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보내신 것이 아니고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기, 죽도록 하기 위해서, 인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을 보냈는데, 예수님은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내놓고 이렇게 하나님의 주신 목적대로 살고 죽고 그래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야 할 자들로서 이렇게 이 땅에 우리에게 주신 목적대로 사는 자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미국의 레이건 대통령은 처음 대통령 됐을 때에 무슨 영화 배우고 아는 것도 없고 뭘 잘하겠느냐 하면서 비난을 참 많이 했었는데, 그가 대통령 하면서 정말 성실하게 해가지고 정말 역대의 이름을 날릴 만한 대단한 일을 그가 해냈습니다. 다들 정치력도 없고 힘도 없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이 정치의 일을 하도록, 대통령의 일을 하도록 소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하리라 하면서 이것저것 계산하고 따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말씀이 원하면은 단순하게 순종해버리는 그런 대통령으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레이건 대통령 때 공산주의가, 소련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 악의 축으로 딱 규정을 해버리니까 세계가 그냥 이제 이 그쪽으로 딱 힘이 모아져 가지고 이, 이 소련에 대해서 우리도 독립하겠다, 우리도 독립하겠다, 많은 위성 국가들이 다 독립하면서 사회주의가 순식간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제는 이 중국만 남은, 북한하고 중국만 남은 이런 어, 상황이 되어졌습니다. 단순하게 하나님 의지하면서 이렇게 성경대로 밀고 나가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처음에는 기대를, 기대를 별로 안 했던 자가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룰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대한민국에 태어난 대한민국 국민이 되게 하신 분은 누굴까요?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여러분의 부모님을 만나게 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때로는 막 만족이 안 될 수는 있지만 내가 부모 잘 만났으면 공부도 할 것 다 하고 큰일 했을 텐데, 이 머리 갖고 내가 공부했으면 대단한 일을 했을 텐데 싶어도 그 시기에 태어났고 또 이 나라에 태어났고 그 부모 아래에서 태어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다른 건 못 따라간다고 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면 이제 늘 실망 가운데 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나를 보내신 분이 하나님이라면 그 하나님의 보내신 목적에 맞게 분명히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을 것이다 하면서 섬기면 주님 일 할 일이 나, 나, 나에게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섬길 일이 내게도 보여지게 되어질 것입니다. 야곱은 칠 년 동안 섬기면서 얼마만큼 길게 느껴졌다고 말합니까? 백 년처럼 느껴졌다고 말합니까? 칠 년이 며칠 같았다. 왜요? 연애하니까. 그 칠 년만 내가 봉사하면 이제 나랑 살 수 있다. 이것 때문에 칠 년 동안 외삼촌 집에서 일을 그냥 해줘도 며칠처럼 느껴질 만큼 그는 수일같이 느껴질 만큼 기쁘고 행복하게 일했습니다. 이렇게 즐겁게 일하면 일도 더 잘할까요? 대충 할까요? 일도 더 잘해. 주변 사람에게도 기쁨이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 일을 하고 교회 일을 섬기는 데 있어서도 주님의 일을 한다면 아깝지가 않다. 물질을 들여도 아깝지가 않고 시간을 들여도 아깝지가 않고 몸으로 봉사해도 너무너무 행복해. 이것이 느껴질 만큼 교회 봉사를 해야만이 우리는 제대로 주님이 구원해 주신 목적에 맞게 믿음 생활 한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찾아보면 무슨 일이든지 내가 할 일은 항상 있습니다. 지난번 연합재직회 할 때 우리 유정희 집사님이 커피와 또 종이컵을 한 박스씩 사왔습니다. 그 전에 것이 어제까지 딱 떨어져 가지고 오늘부터 그거 딱 먹기 시작해서 이제 여분 없이 이제 또 이제 이, 이 커피가 먹어지겠네 했는데 금요일날 셀 예배 드리는데 우리 김순덕 권사님이 또 시켜가지고 한 박스 사가지고 어, 교회에서 쓰라고 그래가지고 또 한 박스 여분이 또 생겨났, 한 박스 여분이 생겨났습니다. 이렇게 큰 일을 하라고 하면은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이백사십 개짜리 나도 할 수 있지 하면서 하다가 보면은 여유 있게 이렇게 마실 수도 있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종일 일하느라 녹초가 되었는데 교회 일까지 하라고 그러면은 화가 나고 짜증난다면 이건 주님을 사랑하는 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주님의 일은 더 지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피로회복제처럼 그렇게 피곤하고 지친 몸으로 주의 일을 했는데 오히려 지친 것이 아니라 새 힘이 나게 해주십니다. 그러므로 내 지금에 처한 상황과 환경 보고 할까 말까 결정하는 자가 아닌 주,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이 기뻐하는 일이라면 제가 하겠습니다. 이런 자세로 헌신한다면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해서 이제 주님 오시는 날을 며칠처럼 기쁘게 섬길 수도 있고 주님 일하는 것이 부담이 아닌 행복하게 섬기는 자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야곱이 오직 하나 신부감을 구하러 갔기 때문에 그것만을 위해서 요구하면서 목적에 맞게 살았던 것처럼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이 이제는 우리를 파송해서 교회를 살리게 하고 섬기게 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는 목적을 주셨습니다. 그 목적을 잘 감당해서 우리 때문에 믿는 자가 생겨나도록 목적에 충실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